안녕하세요, KoreaSeJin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시청자 여러분께서 조금 아시는 것처럼 저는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육군 대위까지 복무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4년 전 전역했습니다. 햇수로만 따지면 20살부터 29살까지 20대 9년을 군대에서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온 오프라인에서 만나 뵙게 되는 다양한 분들께서 자주 물어보십니다. 육사 출신이면 군에서 어느 정도 미래가 보장되지 않냐, 요즘같이 취업하기 힘든 시대에 왜 전역했냐, 군대가 얼마나 싫었으면 전역했냐, 조금 더 간단하게는 왜 전역했냐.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왜 전역했을까요? 먼저 제가 왜 육군사관학교에 갔는지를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초중고등학교 학창시절을 거치면서 리더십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 우리나라에서 리더십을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곳은 육군사관학교라고 생각했습니다. 스스로를 절제하고 단련하면서 아버지처럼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고 나아가 세상에 필요한 인재가 되고 싶다는 목적을 갖고 육사에 가게 되었습니다. 생도 생활은 겉에서 보던 것과 다르게 굉장히 힘들고 지치는 순간 다 때려치고 정말 집에 가고 싶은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동기, 선후배들과 함께 견뎌내고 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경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뜻깊은 추억, 스토리들도 참 많이 있는데 영상으론 다 말씀드릴 수 없는 4년의 이야기들이 제가 집필한 이 책 여기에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졸업하기 전에 병과를 선택하게 되었는데 저는 1, 2, 3지망 모두 보병, 보병, 보병을 써서 냈었습니다. 그 덕분일지 모르겠는데 최전방 철책선에서 소대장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부족하고 서툰 점이 많아 고생도 했지만 소대원들 덕분에 1년의 작전을 무사히 마치고 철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 뒤 육사에서 경영학을 전공하면서 깨달았던 예산과 회계의 중요성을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재정병과로 진출해 최전방 사단 또 야전군 사령부에서 복무했습니다. 그러면서 만나게 된 다양한 병사, 부사관, 장교, 장군, 또 군무원분들과 동고동락하면서 전후에도 추억도 많이 쌓았습니다. 제가 어떤 군인이었는지 어떤 장교였는지는 제 입으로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오히려 저와 함께 땀 흘리고 호흡했던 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오랫동안 연락도 못했었는데 유튜브에 찾아와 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신 예전 전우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특히 최전방에서 함께했던 우리 소대원들의 댓글을 볼 때면 정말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제 코올리게 시절을 알고 계신 아버지의 옛 전우분들과 연락이 닿는 것은 정말 감격스러운 또 감사한 일입니다.
네, 저는 왜 전역했냐? 장교 생활을 하면서 더 넓은 곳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경험을 쌓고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많아져서 전역하게 됐습니다. 더 크게 애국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전역을 결심했었습니다. 육군 중위 시절 전역을 고민하고 또 결심했던 시기에 썼던 글의 일부입니다. 최전방 철책선 소대부터 야전군 사령부까지 모든 야전 부대를 경험하면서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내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며 살 것이다. 더 크게 넓게 애국하며 살고 싶다. 아무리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어도 계급 앞에선 무용지물이다. 능력껏 뜻을 펼치며 세상에 도전하고 싶다. 한 번뿐인 젊음과 청춘을 우물안 개구리로 살고 싶지 않다. 더 큰 공부를 하고 싶다. 세계 속에 나를 던져보고 싶다. 자유의지를 마음껏 펼치며 여행 다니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겠다. 내 지난 날을 통해 육군사관학교를 국민들에게 알리는 책을 출판하고 싶다. 육군사관학교에 지원했던 동기서를 다시 봤었습니다. 세상에 좀 더 필요한 인재가 되고 싶다라는 뜻을 품은 고3 때의 초심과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말 아쉽지만 정든 군문을 떠나야겠다 결심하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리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오히려 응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 야전군 사령관님을 비롯해 함께 있던 병사, 장교, 부사관, 군무원, 또 장군님들 등께서 많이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럴수록 맡은 임무를 더 철두철미하게 완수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매 순간 임했습니다. 또 잠을 줄이면서 확보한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 책을 많이 읽으면서 공부하고 책을 썼습니다. 저를 이해해 주시는 동료들과 함께 복무했던 것은 정말 감사했던 일이고 그 덕분에 군 생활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절대 싫어서 전역한 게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매년 예비군 훈련 기다려주고 전투복, 전투화만 보면 설레고 등산 갈 때 전투화를 신고 가끔 국군 도수체조로 몸도 풀고 하늘에서 기동하는 헬리콥터나 항공기를 보면 매우 설레고 프라모델도 가끔 조립하고 국방에 관련된 소식은 자주 챙겨보고 그렇습니다. 군대가 혹은 군인이 이상한 짓을 하는 것은 정말 싫고 또 비판하지만 군대, 군인 그 자체를 싫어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먼저 5년차 전역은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선발되는 것입니다. 사회에서 역량을 발휘할 기회를 선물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대부분의 장교들이 5년차 전역 또 조기 전역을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동기생의 5에서 10% 정도가 먼저 사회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국가의 철학이 아직 탄탄하지 않다는 것에 문제의식을 품고 전역 직후 건명원이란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다양한 배경을 지닌 또래 청년들과 훌륭한 교수님들께 배우고 1년 8개월 동안 연재했었던 나를 외치다 라는 책을 최종적으로 엮어서 출판했습니다. 곧바로 다음 연구를 시작하게 되어서 일본어를 직접 배우고 일본을 여러 차례 오가면서 책을 집필했습니다. 그렇게 1년을 보내면서 건명원을 졸업한 뒤 스타트업으로 진출해 혁신에 도전해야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막무가내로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 자바, 안드로이드 언어, 데이터 언어 이런 것들을 배우던 중에 뱅크샐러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앱을 다운로드 받은 사람 수 기준으로 8,000명에서 400만 명이 훨씬 넘을 때까지 약 2년 동안 폭발적인 성장을 경험할 수 있었고, 저는 고객 감동팀을 만들고 이끌면서 조직 문화까지 담당했었습니다. 그 사이에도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 두 번째 책을 완성해서 출판하고 전국 곳곳에서 대중 강연을 하게 됐습니다. 회사를 다니던 중에 갑자기 병에 걸리신 아버지를 떠나보내드리게 되었는데, 그 뒤에 삶과 죽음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 학업에 대한 열정을 따라서 정들었던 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국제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시작하고 교육을 축으로 세 번째 책을 집필하던 중 올해 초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 사태는 제 가치관, 진로의 방향성에 대해도 깊은 영향을 미쳤고, 계속해서 몰입하고 집중해왔던 인재 양성, 교육 분야에서 혁신하고 있는 스타트업 회사에 합류했습니다. 지금의 저도 진로에 대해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평생 살아가면서 최소한 3개 이상의 직업을 가지게 된다라고도 하는데, 어쩌면 진로 고민은 앞으로도 끊임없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군대에서 뜻을 펼칠지 혹은 조금 다른 환경에서 도전하고 성장할지, 이런 것들은 정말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 내가 진짜 이루고 싶은 목표는 무엇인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스스로에게 많이 묻고 고민하고 또 실천으로 옮겨보고 이러면서 답을 찾아 나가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무언가 간절하게 하고 싶은 게 있다면 긴가민가 이리저리 재는 것보다는 목표를 세워서 도전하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진짜 군인 정신 혹은 도전 정신, 용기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어려서부터 아쉬움은 있더라도 후회하지는 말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많은 곳을 전학 다니면서 소중한 친구들과 작별하고 알고 있던 군인 아저씨들께서 순직하시던 모습을 보면서 생겼던 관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처럼 제가 육군사관학교를 선택했던 것도, 군인이 되었던 것도, 5년차 전역을 했던 것도 전혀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인간으로서, 군인으로서 받아왔던 혜택, 그 이상의 가치들을 생산하고 싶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지금 몸담고 있는 스타트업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가능하다면 글로벌 진출까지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의 직간접적인 경험과 연구들을 다양한 분들, 특히 꿈나무들과 더 나누고 싶습니다. 또 잠시 멈춰있는 세 번째 책의 집필을 완성하고 싶습니다. 제 좌우명은 삶은 꿈의 아름다움을 믿고 내일을 향해 질주하는 자의 것입니다. 입이 아닌 행동과 실천으로 제 뜻을 제 스스로에게 증명해보고 싶습니다. 한동안 유튜브 영상을 찍지 못했었는데 시청해주시고 또 구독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더 다양하고 또 균형 있는 이야기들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거치고 있는 우리 고3, 재수, 삼수생, 꿈나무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